소리 났어.
경제를 이끌어가는 방향들이
고양아, 또 켰어. <laughs> 이런 씨.
그러니까
아니, 그만해. 왜 켜, 자꾸.
그들이 보통 그들이 다 저쪽에 넣은 민간에
잠깐만. 껐어요? 난 잘 거야. 또 켜.
그리고 이제 지역적으로도 옛날에는 이제 경부 라인이었잖아요. 왜냐하면 부산항에 있고 서울 이렇게 경부 라인을 잇고 그 라인 사이에 부산, 그다음 대전도
또 켰어, 저거. 아, 진짜. <laughs> 왜 저래, 쟤? 나 끄끈다. 다시 끌 거예요. 고양이 끌 거예요.
87년 이제 수라는
안 해줘. 닭고기. 아까 부터 계속 키네.
엄청나게 크고 이런 거라기도 하고, 그다음에 이제 항구도 여러 개 많아졌고, 물론 아직도 라고 하지만은 항공화물이 항공화물이란 말이죠.
닭고기 안 줄 거예요, 고양이씨. 고양이씨 닭고기 없어요. 닭고기 안 줄 거예요.
중요한 것들 등등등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영남 쪽의 중요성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.
닭고기 안 줄 거예요. 얘는 훈련도 안 시켰는데 저걸 실수하네? 희한해. 방금 전에 막 종잡고 했네.
그래서 옛날에는 영남과 서울에서의 강남 사람들의 연합이죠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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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산업화를 하다가 교육이 됐던 사람들이 강남에 모여 살고 거기 대개 이제 영남 사람들이고.
안 줄 거야, 안 줄 거야. 에이. 난 이거나 볼 거예요.